요새 한창 체력 관리를 위해 아르기닌이 뜨고 있는데요. 근데 아르기닌이 탈모와 연관이 있을까요? 인터넷에 종종 아르기닌이 탈모를 유발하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는데요. 실제로 약국에서 들어보기도 했던 물음이에요. 탈모는 사람의 외모를 좌지우지하는 만큼 정말 예민한 문제죠. 도대체 체력을 위해 복용하는 아르기닌이 왜 탈모와 관련한 말이 나온 걸까요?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은 특정 효소로 인해 디에이치티로 변하는데요. 이 디에이치티가 모낭 수축, 모발 성장 저하 등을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이에요. 그런데 정상적인 경우에도 디에이치티는 존재하는데 디에이치티가 너무 많다거나 수용체가 많다는 등 비정상적인 경우에 탈모가 발생하죠. 그래서 프로페시아 같은 탈모약은 특정 효소를 억제하여 디에이치티의 수치를 낮춰 탈모를 완화시킵니다. 그런데 아르기닌이 성장 호르몬을 자극하고 이것이 디에이치티에 영향을 줘서 남성형 탈모를 유발한다는 것이 인터넷 글의 주장이에요. 물론 아르기닌이 성장 호르몬 분비를 일시적으로 증가시키는 것은 맞지만 이것이 디에이치티에 유의미한 영향을 주어 탈모를 일으킨다고 보긴 근거가 부족합니다. 만약 성장 호르몬 분비가 탈모에 영향을 준다면 운동 후에도 성장 호르몬이 증가하니 운동을 하지 말라는 것과 동일한 이치예요. 무엇보다 아르기닌은 혈관 확장 작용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영양 공급을 늘려서 탈모에 도움이 된다는 이론도 있고 산화적 반응으로부터 보호작용을 하기도 한다고 하죠. 결과적으로 탈모에 대한 직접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아르기닌 의약품의 부작용 부분에 탈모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은 없죠. 다만 장기적으로 고용량을 드셨다면 이론상 탈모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이는 모발의 재료가 되는 라이신이 아르기닌과 동일한 채널로 세포에 흡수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르기닌의 혈중 농도가 높으면 세포 내로 라이신의 이동이 감소해서 탈모가 생길 수 있는 이론상 위험성은 존재합니다. 결론적으로 아르기닌과 탈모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뚜렷한 인과관계는 없지만 만약 머리가 빠지는 것 같다면 중간중간에 휴식기를 가지면서 복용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